제가 무슨 생각으로 여기를 예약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제가 혼자 지내는데 집을 너무 큰 거를 빌려버려가지고 지금 침실 룸이 두 개예요. 여기에 방이 하나 있고요. 밖에 발코니도 있고 너무 좋아. 난 무슨 생각으로 여기를 빌린 거지? 무슨 생각 없었어요. 그냥 비행기 속도 급해서 결제한 거예요. 너무 좋은데 너무 외롭다, 혼자라서. 중심부가 오백 미터라고 해서 제가 결제를 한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산꼭대기였어요. <laughs> 저는 우수아이아에 지금 도착을 했고요. 오늘 저녁으로는 우수아이아가 킹크랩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킹크랩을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킹크랩 식당이 하나 있잖아요, 우수아이아에. 거기는 오늘 휴무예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다른 곳에 가서 킹크랩을 먹을 예정입니다. 밤부라는 곳입니다. 이게 킹크랩이야? 무언가 있긴 있어요. 근데 너무 더러운데 여기 수조가? 아마 먹는 장면은 못 찍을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담아보겠습니다. 오늘 한국 분들이랑 너무 즐거운 시간 간만에 가져가지고 너무 지금 행복하고 킹크랩도 너무 맛있었고, 그러면 저는 이제 숙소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굴러가는겨? <laughs> 이거 완전 망가졌는데? 이 동네 뒷산view가 이 정도예요. 너무 예뻐요. 확실히 여기가 바다 근처라 그런가 바다 냄새가 나요, 진짜로. 완전 바다 냄새. 되게 한국인한테 익숙한 그런 바다 냄새가 나요. 신기하다. 저 그동안 여기 이렇게 물 있는 물가 다니면서 바다 냄새 난다는 생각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설산 바로 옆에 까르푸가 이렇게 있어요. 뭐지? 여기가 입구인가? 와우. 얼만지 모르겠는데 선택권이 없어서 이거 샴푸 하나 사겠습니다. 자두는 세 개 담았고 바나나는 여섯 개 담았고 이거를 한번 먹어볼까 봐. 티백 커피가 두 종류가 있는데요. 이거 한번 사볼게요.
그냥 숙소에서 심심하니까 이거 한번 사서 먹어볼게요. 과자. 지금 과자류만 엄청 사는 것 같아. 사과 주스 겟. 또 하나 사볼게요. 본본 이거 화이트 과자랑 이거 토피 많이 먹더라고요. 이거 한번 사볼게요. 두 개 사자. 맛있을 수도 있으니까. 장 봐서 집에 오니까 뭔가 진짜 여기 사는 기분이야. 저 핫도그 트럭 맛집인가 봐요. 저기 사람 진짜 많이 서 있어요. 강아지도 여기는 왜 이렇게 멋있는 강아지들이 많지? 어? 뭐야? 쉬야해? <laughs> 미안. 스시를 먹으러 왔습니다. 어, 붙여줬어. <laughs> 테이프로. <laughs> 이렇게 들고 가야 돼요. 이렇게 들고 숙소까지 가보겠습니다. 저는 집에 왔고요. 이제 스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젓가락도 줘요. 간장도 있어. 와우, 나쁘지 않은데? 비주얼은 엄청 좋아요. 미쳤어. 비주얼 엄청나요. 너무 맛있겠는데? 근데 여기에 라면 국물 먹으면 진짜 딱이거든요. 근데 제가 라면을 지금 못 찾았어요. 라면 진짜 먹고 싶다. 간장을 이렇게 한강을 줬어. 무슨 스시 먹는데 간장이 이만큼 필요해. <laughs> 오이는 왜 디피를 이렇게 해놨을까? 와사비도 이렇게 있어요. 실패. 목이 메어요, 정말. 회에 비해서 밥이 너무 많아. 근데 연어는 맛있어요. 여기에서 한국 라면 판다고 그래서 왔거든요. 근데 오늘 구글에서는 영업한다고 그랬는데 말도 안 된다. 나 지금 삼십 분 넘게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파스타 진화했음. 치즈를 사다가 올렸습니다. 바게트도 사다가 놓고. 저는 투어를 마치고 아시안 푸드를 먹으러 왔습니다. 닭강정, 라면, 김밥, 불고기. 숙소 근처에 이런 게 있었다니. 환영합니다. 진짜 한국분이 운영하시는 한국 식당이에요. 이거는 토마토 김치래요. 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음, 칼국수야, 칼국수. 음, 고기가 너무 맛있어요. 제육은 포장했어요. 이따 가서 먹어볼게요. 제가 국물 음식이 진짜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이건 토마토 김치래요. 먹어볼게요. 음, 진짜 시원하고 맛있다. 식당에서 메뉴 두 개는 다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요. 제육볶음은 제가 포장을 해왔는데요. 이렇게 제육볶음이랑 쌀은 완전 한국 쌀이에요, 지금 맛이. 그리고 이렇게 양파장아찌를 같이 주셨습니다. 제육볶음 진짜 매콤하고 맛있어요. 오늘은 우수아이아에서 넷째 날입니다. 하늘이 미쳤습니다. 동네 뒷산 view가 이 정도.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습니다. 이렇게 호화로운 방 두 개짜리 집에서 혼자 지내고 있으니까 너무 쓸쓸해요, 진짜. 친구고 누구고 다 불러서 같이 있고 싶은데 지금 그럴 사람이 없습니다. <laughs> 김밥을 포장해왔고 얘가 팔천 페소예요. 관공서에 왔는데? 나 왜 관공서에 왔지? 관공서가 맞는 것 같아요. 나 여기 어딘지를 모르고 왔는데 수베카드 사는 사람이 저렇게 많다고? 수베카드 사러 왔어요. 수베카드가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는 조금 쉽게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우수아이아에서는 여기 관공서밖에 파는 데가 없어요. 이제 수베카드를 저는 샀습니다. 처음에 여권을 달래요. 그래서 여권으로 이제 제 기본 이제 정보를 등록을 하는 것 같고 여기에서 결제를 하는 게 아니래요. 결제는 이제 다른 데 가서 하라고 해가지고 그 마트를 제가 주소를 받아놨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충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가볼게요. 걸어서 사 분 정도 가면은 이거를 이제 돈을 낼 수 있나 봐요. 충전도 할 수 있고. 관공서에서 알려준 마트가 지금 이 마트거든요. 들어가가지고 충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미는 거였어. 어.
여기 있다. 이거. <laughs> 예. 아, 충전을 다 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아, 그라시아스. 저는 수베카드 충전을 했는데요. 아시아마트가 한 시에 문을 닫아요. 이제 여기 브레이크 타임이 있거든요, 이 나라가. 그래서 빨리 아시아마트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늘도 못 사면 나는 라면 먹을 운이 아닌 거다. 한국 라면을 판다는 라 빅토리아입니다. 어, 어, 와, 와. <laughs> 아. <laughs>
Acá.
와, thank you, thank you.
No, de nada, de nada.
여기 가려져서 못 봤어요. 여기 찾았어, 라면. 몇 개 먹을까? 두 개 먹을까? 두 개 먹자. 팔천 페소면은 진짜 비싼 거 아니에요? 하나에 사천 페소니까? 이게 어디야 그래도. 안 되겠어요. 불닭도 가져가야겠어. 얘 부서졌다. 불닭도 챙겨. 이렇게 가자. 아무튼 저는 지금 라면을 샀습니다. 만 이천 페소에. 여기를 제가 두 번이나 왔다가 허탕을 쳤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세 번째 오는 거거든요. 세 번째 만에 제가 여길 성공을 한 거예요, 지금. 안 돼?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는 버스를 탔습니다. 어. 아. A라인 버스를 타면요, 시내까지 올 수 있나 봐요. A 타라고 하셨거든요, 현지 분이. 이 수베카드가 이제 팔백 페소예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제가 버스를 처음 타봤는데 이백 페소가 이제 차감이 되더라고요. 한 번 타는데. 일단 처음에 만약에 제가 천 페소를 충전하면은 카드값 팔백 페소가 빠지는 그런 형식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천 원 이상은 아마 충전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처음에. 그 뒤로는 이제 충전소에 가서 충전을 하면 됩니다. 우수아이아 표지판에 도착을 했습니다. 난파선 한 대가 정착되어 있습니다. 진짜 여기 와서 바람막이의 기능을 제대로 느-, 느끼고 있습니다. 바람막이는 확실히 바람을 막아줍니다. 빠니보틀님이 여기에서 여행을 그만두는 이유 그 편을 찍었을 거예요. 저도 이제 여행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기가 백 년 된 카페입니다. 이렇게 골동품 같은 것들이 벽면을 가득 채워 있습니다.
케이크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크림브륄레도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빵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케이크도 나왔습니다. 저는 나가겠습니다. 한국인들한테 굉장히 유명한 킹크랩 집입니다. 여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킹크랩이 없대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또 유명한 음식이 하나 있거든요. 핑크 소스라고. 그거를 무조건 다 먹어야 한다고 그렇게 극찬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핑크 소스를 하나 시켰습니다. 이거입니다. 핑크 소스. 초점 안 잡혀.
So I'm acting like all the mama, you know? Tumawa sila. Loko lang, loko lang. Pero wala yung crab.
굉장히 익숙한 맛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냥 한국 사람들이 잘 먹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여기는 우수아이아 밤바다입니다. 밤바다 먹으면은 여수 밤바다 노래 생각나지 않아요? <laughs> 이상하게 밤바다만 오면은 그 여수 밤바다 노래가 생각나요. <laughs> 이제 오늘 하루를 또 마쳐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또 하루가 갔어요. 또 하루가 그냥 이렇게 갔구나. 아쉽다. 여기가 세상의 끝이라지만 지구는 둥글다는 게 증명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비록 여기가 세상의 끝은 또 아닌 거예요. 세상은 진짜 넓디 넓고 진짜 볼 것도 많고 자연 앞에서 인간은 진짜 한없이 작은 존재예요. 그, 그러니까 인생 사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꼭 힘내서 하루하루 잘 살아가시기를 제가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